안녕하세요. 홍영기 중개사입니다. 우리 동네 이제 금촌 로타리 쪽에 저기 원룸이에요. 금촌 원룸 지금 비어있는 거 이렇게 이제 촬영해놓고 이렇게 안내용으로 이렇게 소장하는 거죠. 여기는 뭐 신축이 이제 5년 차인데 뭐 아주 새것처럼 관리가 잘 돼 있어요. 뭐 장로 하나 한 장 하나 있고요. 오픈형 원룸이죠. 이렇게 이제 오픈형 원룸이라는 얘기는 이렇게 주방이랑 이렇게 거실, 침실이 구분되어 있지 않다는 뜻이죠. 화장실은 그냥 뭐 큰 편은 아니에요. TV까지 있어요. 침대 빠진 풀옵션이라 침대 없는 풀옵션이라 보면 되겠네요. 창문은 3개나 있어서 이렇게 깔끔하고요. 환하고요. 이쪽이 거의 남향이 가까운 쪽이 되겠습니다. 이게 금촌 구형 원룸이 보이죠? 예, 근데 동산길입니다. 옆에는 이제 교회 건물이 있고요. 이 건물에 지금 탑층이에요. 여기는요. 지금 여기 6층 건물인데 엘리베이터는 6층 건물인데 6층 중에 6층입니다. 면적은 약 한 7평 정도, 한 6.6평 정도 이렇게 보면 맞을 것 같아요. 조정 면적 기준으로. 책상이 쭉 탁자가 지금 빠집니다. 싱크대 아래 이렇게 드럼 세탁기 있고요. 냉장고도 이렇게 아주 작은 건 아닙니다. 인덕션이 2구짜리 인덕션이 있고요. 비어있는 지 며칠 안 됐어요. 여기 신발장이고요. 보증금은 500 정도 받고 뭐 월세는 45에서 50만원 사이인데 뭐 약간은 뭐 조정, 이렇게 비어있을 때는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니까, 협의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뭐 언제든지 문의하세요. 뭐 나갈 수도 있으니까 꼭 확인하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지금 현재는 뭐 오늘은 지금 비어있을 때 지금 촬영해 놓는 것은 나중을 위해서 이렇게 이제 미리 자료를 확보하는 그런 차원이기도 해요. 새 건물 같죠? 오피스텔 같아요. 그러나 이렇게 이제 전 건물이 이렇게 한 사람 소유인 다가구 주택으로 보시면 됩니다. 복도에 지금 엘리베이터 바로 앞에 있고, 이 계단은 지금 옥상 테라스로 가는 계단이에요. 한번 올라가 볼 거예요. 여기는 1층이 지금 뭐 이렇게 통제가 되고 있어서 옥상문은 이렇게 거주자에게 이렇게 오픈해 놓습니다. 필요할 때 올라가셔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어요. 옥상이에요. 금촌이 전체가 다 금촌 시내가 조망이 되죠. 새 집은 언제나 기분이 좋네요. 그래서 좀 비싸더라도 이렇게 새 집을 선호하는 거죠. 주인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공실일 경우에는 이렇게 좀 가격 조정을 해서라도 빨리 채우기를 원하시니까 비어있을 때 이렇게 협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금촌 로타리 쪽에 원룸 신축 안내 비어있는 거 촬영했어요. 감사합니다.